안녕하세요. 건강한 자연식으로 활력을 전하는 건강TV입니다. 오늘은 아침 공복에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의사들도 추천하는 최고의 음식 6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아침 공복에 먹는 음식이 하루 건강을 좌우하는데요. 이 6가지 음식은 영양소가 풍부해 혈당 조절, 소화 개선, 에너지 충전에 탁월합니다. 아보카도 좋은 지방과 식이섬유로 포만감 유피, 꿀 천연 당분과 항산화제로 에너지 급속 충전, 검은콩 단백질과 식이섬유 풍부, 혈당 조절에 도움, 바나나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혈압 조절에 탁월, 귀리 베타글루칸으로 장 건강과 콜레스테롤 개선, 레몬 물아침 디톡스와 면역력 강화에 최고. 꿀팁 and 요리법. 아보카도는 으깨서 토스트에 올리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세요. 검은콩은 미리 삶아 냉장 보관 후 아침 샐러드나 밥에 넣어 간편하게. 귀리는 우유나 요거트에 섞어 오트밀로 즐기면 든든해요. 레몬물은 따뜻한 물에 레몬즙을 넣어 하루를 시작하세요. 보약보다 좋은 아침 공복 식단으로 건강 챙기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건강TV는 언제나 여러분 건강을 응원합니다.